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니가 사는 그 집 진영입니다. 우와! 춥습니다, 여러분. 네, 감기 안 걸리셨죠? 예. 저희는 지금 이 촬영 시점은 크리스마스를 앞두고 있는 요 크리스마스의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해운대 구남로에 와 있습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laughs> 자, 제가 이렇게 캐롤을 부르는 이유는요, 바로 여러분들께 오늘 어떤 그 선물 같은 혜택과 함께 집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나왔습니다. 아, 이 해운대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는 이 중심 구남로에서요, 바로 고개만 돌리면 보이는 오늘 이 경동 리인뷰 이 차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 뭐 웬만한 선물로는 나 감동받을 수 없다, 아이 뭐 말 하실 텐데, 자, 최대 구천구백만 원의 페이백의 혜택이 있는, 네, 해운대에서 이런 혜택이 있다고요? 여러분, 정말 크리스마스 같은 아파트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지금 가시죠. 자, 저희가 이제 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집을. 자, 우선 엘리베이터가요, 이렇게 두 대가 있어요. 세 개 라인인데 두 개가 있고, 여기는 어 잠깐만, 세 개 라인인데 미로처럼 돼 있어요. 여기 오면 여기 한 집, 여기에 한 집, 그리고 저희가 볼 집이 저기에 있는데요. 보통 세 개 라인은 이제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고 한 개 라인이 마주보고 있고 이런 식인데, 여기는 세 개가 다 각자의 어떤 그 조그마한 공용 공간을 가지고 있어서 프라이빗하고 세대 간의 간섭이 없이 지낼 수가 있는 게, 어, 이거 은근히 어, 아이 있는 집들은요, 유모차 같은 거 하나 정도 살짝 놔두려면 필요하거든요. 음, 세 개 라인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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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로처럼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신발장. 이제 집 본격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신발장 두 개 있고, 여기가 팬트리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실게요. 중문. 자, 이렇게 거실. 헉! 주복치고 여기 거-, 거실이 엄청 넓은데요? 이야, 이 주상복합에서 이 평형대 이렇게 나오나? 거실이 지금 굉장히 개방감이 엄청나요. 네.
야, 여기에 냉장고 자리 두 개 있고요. 아일랜드 있습니다. 이렇게 디귿자로 되어 있는데 환기가 잘 되겠네요. 마주보고 창이 있어서요. 자, 이렇게 있고 여기에도 어, 여기 좀 이, 이거 좀 세련됐지 않아요? 그죠? 보통 약간 이거 뭐지? 약간 셰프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laughs> 자, 이 거실이 넓습니다. 아, 여기에 예, 세탁기 있는 놔두는 공간들 있고 저기 실외기가 있어요. 자, 여기가 이제 소파 놔두는 자리니까 우리가, 우리가 앉았을 때 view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는 좀 해운대 city view가 이렇게 나오네요. 예, 저쪽에 똑같은 리인view가 있고 뭐 엘씨티도 보이고요. 자, 이렇게 해운대 city view, 여기에서 이렇게 티비 보면서 아, 나 해운대 산다라는 그, 아, 약간 이 어떤, 어, 자신감, 뭐 자존감 <laughs> 이런 거 챙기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는요, 그 매매가에 에어컨 다섯 대가 전부 포함된 금액이라서 조건도 괜찮습니다. 자, 안방. 예. 안방도 오, 꽤 커요. 예. 붙박이장 하나 정도 더 추가로 해도 될 정도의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발코니가 있는데 이게 대피 공간이 있고요. 여기가 또 그 바다뷰가 이게 쫙 나옵니다. 아, 여기 그 티테이블 딱 두고요. 이 부부간의 대화 공간. 뭐 이렇게 하다가다 의견이 안 맞았을 때 바다 딱 보면 마음이 좀 이렇게, 이렇게 탁 풀리지 않겠어요? <laughs> 어거지라고요? 너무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여기에 또 옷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까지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샤워부스, 욕조는 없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방을 보실 건데요. 먼저 알파룸을 보여드릴게요. 서른네 평에 알파룸이 있는데요. 보통 이렇게 미닫이로 있잖아요. 아, 이건 알파룸이다라고 딱 보여주는, 여기는요, 그냥 네 번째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사이즈라든지 문도, 어, 어, 이거 손킹 방지 그거 돼 있네. 음, 문도 그냥 하나의 방처럼 돼 있기 때문에요. 거실도 넓고 방도 어떻게 보면 네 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파룸 말고 원래 이 번 방이거든요. 여기 붙박이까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방. 여기가 삼 번 방. 여기도 붙박이가 있어요. 네, 옷장 따로 가져오실 필요가 없겠네요. 보세요. 어, 서른네 평인데, 아, 일단 화장실부터. 자, 여기 화장실. 아, 여기에 욕조가 있습니다. 거실 화장실에 욕조가 있어요. 자, 오늘 저와 함께 경동 리인뷰 이 차 구경을 하셨습니다. 어, 저의 에, 감상은요, 방이 그냥 네 개 방이구나. 예. 그래서 우리 아이가 둘 있는 사 인 가족 같은 경우에는요, 어, 안방이랑 아이들 방 하나씩 주면은 더 이상 방이 없잖아요. 그런데 아이들 방 하나씩 주고도 서재 공간을 만들거나 놀이방을 따로 만들 수 있는 공간이라는 게 너무나 마음에 들고, 그리고 해운대 입지는 뭐 설명을 안 해도 네, 알겠죠. 음, 여기 조건이요, 지금 굉장히 좋은 게요, 음, 잔금을 넉넉하게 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그 기간보다 잔금을 넉넉하게 치실 수 있는 지금 조건에 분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대 구천구백만 원까지 페이백을 받을 수 있는 할인 혜택들 팡팡팡 터지고 있으니까요. 저희가 알려드린 이 번호로 말씀하시고 오시면 스타벅스 커피 쿠폰도 함께 챙겨드립니다. 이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니사집 보고 왔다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집에서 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